진짜 기본적인 부동산 단어 알려주겠다. 부동산을 사고 파는 건 매매, 파는 사람은 매도인, 사는 사람은 매수인, 집 소유를 증명하는 서류는 등기필증, 집 빌려주는 사람은 임대인, 빌려 쓰는 사람은 임차인, 맡기는 돈은 보증금, 소유권은 그대로 공간만 빌려주는 건 임대, 세입자가 또 빌려주는 건 전대차, 가게 넘길 때 받는 돈은 권리금, 목돈 맡기고 쓰는 건 전세, 매달 돈 내고 쓰는 건 월세, 새 아파트 신청은 청약, 당첨되면 생기는 건 분양권, 재개발 구역 입주 권리는 입주권, 그 지역에 땅 가진 사람은 조합원, 입주 전 분양권을 파는 건 전매, 분양권 가격에 붙는 웃돈은 프리미엄 줄여서 피, 분양가보다 싸면 마피, 그대로면 무피, 국민평수 줄여서 국평, 국가가 하는 분양은 공공분양, 팔 수 없는 기간은 전매제한, 집 살 때 내는 세금은 취득세, 팔 때 내는 세금은 양도세, 세금 안 내는 건 비과세, 현장 보러 가는 건 임장, 은행 담보는 근저당, 동네 전체 바꾸는 건 재개발, 아파트만 다시 짓는 건 재건축, 집값 오르게 하는 건 호재라고 한다. 아무리 기본적인 단어라도 필요하다면 전부 알려줄 테니까 구독하고 필수 정보 알아가기 바란다. 더 많은 정보는 아름다운내집갖기 유튜브나 114만 명이 이용하는 네이버 카페를 추천한다.